할렐루야, 오늘도 참 감사한 하루입니다. 오늘 나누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제목은 성령님과 함께 시리즈 성령 강림절을 기념하라, 이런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눌 이 메시지의 그 원고를 예전에 써놨었어요. 오늘 특별히 좀 나누기 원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함께 좀 나누려고 합니다. 예전에 써놨던 이 원고를 당시에 어떤 마음이 참 들었냐면요. 이 주일 새벽에 작성했었거든요. 빨리 잠을 자야 하는데 마음이 너무 기쁜 겁니다. 마음에 거룩한 흥분감이 있어요. 마치 내일이 제 생일이라면 어릴 때 그런 기대하잖아요. 아, 엄마 아빠가 또 친구가 내 선물 뭐 줄까? 학교 가면 친한 친구 몇 명이 있는데 어떤 선물 줄까? 기대하잖아요. 기대가 되니까 잠이 안 오는 어린아이의 마음이랄까요? 성령 강림 주일을 앞두고 이 너무, 너무 마음이 기쁘니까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걸 글로 써놨어요. 이렇게 써놨습니다. 이렇게 성령님을 좋아하게 될 줄 몰랐다. 이렇게 성령님을 내 삶의 순간마다 존중해드리게 될 줄 몰랐다. 이렇게나 성령님을 자주 생각하고 말을 걸며 성령님의 임재 의식으로 살게 될 줄 몰랐다. 이렇게나 성령님을 나의 가장 좋은 친구 그 이상이 되시는 분으로 사랑하게 될 줄 몰랐다. 제가 성령님을 인격적인 분으로 만난 건 신학교에 가서입니다. 신학교에 갔더니 저는 보수적인 장로교회에서 5살 때부터 신앙생활을 아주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순복음 계열의 순복음 신학교라 방언기도도 하고 전도도 열심히 하고 성령님 엄청나게 역사하셨다 이런 표현들을 막 쓰는데 성령님이라는 단어 자체가 저에게는 들어오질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크신 긍휼과 은혜로 제게 있어서 중요한 건 성령님을 인격적인 분으로 만났다는 겁니다. 나름 신학교 가기까지 그래도 제가 섬기던 초대형 장로교회에서는 제가 가장 신앙 좋은 교회 오빠로 유명했었는데 제가 신학교를 가니까 제 신앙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 참 형편없구나 라는 걸 목격하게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성령님을 만나고 나서 제 신앙이 바뀌고 변하고 성장하는데 폭발적으로 성장하더라고요. 마치 로켓가 그 불이 뿜어져 나오면서 추진력을 얻어서 하늘로 솟구쳐 올라가잖아요. 제 신앙이 그동안에는 서서히 이렇게 성장했다면 성령님을 정말 체험하고 인격적으로 재발견한 그 순간부터는 정말 폭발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제가 성령님을 인격적인 분으로 만나기 전에 저는 성령님과의 관계에서는 적어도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에베소 교회 사람들 같았던 것 같아요. 사도행전 19장 1절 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저는 성령님이라는 존재에 대해서도 분명히 축도 시간에도 들었고 사도신경에서도 성경 곳곳에서도 읽을 때에 보기는 했으나 의식을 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령님을 하나님으로 아예 인식을 못했어요. 막연하게 어떤 힘이나 영향력 정도로만 아주 가볍게, 근데 그 가벼운 생각조차도 잘 하지 않고 성령님은 완전히 잊고 무시하고 살았던 것이죠. 지금은 완전히 뒤바뀌었죠. 아까 제가 고백한 것처럼 성령님을 이렇게 사랑할 줄 몰랐어요. 이렇게 사랑하게 되고 이렇게 존중해드리게 될 줄 몰랐어요. 성령님의 임재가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인식을 가지게 될 줄 몰랐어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영상 촬영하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평소와 좀 구도가 다르죠. 옆에 좀 공간이 비어있지 않습니까? 제목이 성령 강림절을 기념하라. 우리 성령님을 좀 존중해드리는 걸 좀 예를 들어 표현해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좀 이렇게 삐딱한 구도에서 제가 이렇게 좀 치우쳐 있죠. 이걸 한번 표현해보고 싶었어요. 제 옆에 의자가 있거든요. 성령님, 여기 함께 앉아 계심을 감사드립니다. 성령님, 여기 함께 계속 앉아주시고 이 모든 과정을 함께 해주시며 제가 성령님께 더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평소에 제가 이렇게 성령님께 말을 걸고 이렇게 성령님을 존중해 드린다는 걸 예를 들어 좀 표현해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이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께서 좀 성령님을 인격적인 분으로 존중해 드리는 데에 짧은 시간이지만 참고가 되고 예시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구도도 좀 이렇게 잡아보고 좀 전에 성령님께 이렇게 인사드리는 걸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성령님을 인격적인 분으로 제가 경험하고 나서 처음에 뭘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몰랐어요. 그래서 참 순진한 마음에 아주 단순 무식하게 결심을 했습니다. 그때 또 이렇게 써놨습니다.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신다. 곁에 계신 것이 진리다. 인격적이신 성령님 스스로를 강요하지 않으신다.
그러나 내가 그걸 당연하게 생각하고 동행하시는 성령님을 무시하며 살아도 되는 건 아니다. 오히려 예수님 사랑 가지고 내 안에 들어오셨으니까 나는 더욱 존중해드려야 한다. 그러면 나는 지금 뭐부터 해야 할까? 아, 지금 이 생각부터 성령님께 말씀드리자. 앞으로 깜빡 잊지 않는 이상 나는 최선을 다해 내 생각, 감정, 판단을 성령님께 아뢰고 대화해야겠다. 말을 계속 걸어야겠다. 마음과 생각 속으로라도 말을 걸기만 하면 성령님은 결코 떠나지 않으시고 내 안에 계시니까 내 그 모든 말과 고백을 다 들으시리라. 근데 이 과정에서 웃지 못할 해프닝도 있었어요. 신비주의로 치우칠 뻔한 시기도 있었고요. 그런 반면 교사가 될 만한 시행착오들은 집필하게 하신 성령님의 임재를 연습하라, 또 성령님과 동행하는 40가지 방법 외에 지금까지 출간된 한 11권 정도의 책이 있는데요. 그걸 참고하시면 좋고요. 또 예전에 성령님과의 교제에 대해 영상을 촬영하고 함께 나눴던 부분에도 일부 간증이 있습니다. 감동이 되실 때 하나씩 들어봐 주시면 참고가 되실 것 같습니다. 성령님께서는 결국 균형을 찾게 하시면서요, 항상 성령님과의 인격적 관계에 주목하게 하세요. 그리고 무엇이 중요한지 말씀으로, 기도로, 삶으로, 체험으로 계속 배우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성령님과의 관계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면서 당당하게 외치고 고백해요. 나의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제 전부이십니다. 성령님은 제 가장 귀한 친구가 되세요. 그리고 언제나 은사가 아니라 성령님을 구하겠습니다. 그러나 처음 성령님을 인격적인 분으로 재인식하게 되었다고 성령님과의 관계가 친했던 건 아니에요. 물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성령님을 친밀하게 느끼지 못할 수 있지만 진리의 영역에서는 성령님께서는 십자가의 생명의 은혜로 저와 여러분을 언제나 친밀하게 여기세요. 근데 제가 성령님을 인격적이고 친밀하게 친근하게 느끼는 건 또 다른 문제라는 것이죠. 우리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또 대학교, 대학원까지 이렇게 우리가 학창시절을 보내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학교 다닐 때 어때요? 학년이 바뀌면요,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요. 근데 성격과 성품에 따라 좀 더 나를 친하게 지내는 친구로 먼저 인식하는 분들도 있고, 제가 먼저 다가가서 친하게 느끼는 친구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노력하는 만큼 빨리 친해지는 건 불변의 진리인 것 같아요. 성령님께서는 십자가의 생명으로 이미 우리를 친밀하게 여기세요. 그런데 저도 성령님을 그렇게 친밀하게 인식하고 존중해드리고 느끼는가는 또 별개의 문제라는 거죠. 성경에 보니까요, 사도들과 제자들도 참 많이 성령님을 인격적인 분으로 재인식하고 열심히 고백하는 걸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성령님을 인격적인 분으로 존중해드리는 데 있어서 참 많은 도움을 받고 용기를 얻게 되었어요. 성경에 보니까 이런 말씀들이 사도행전만 하더라도 참 많이 나오는데 몇 구절만 좀 읽어드릴게요. 사도행전 15장 28절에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또 사도행전 10장 19절에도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또 사도행전 11장 12절에도요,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매, 또 사도행전 13장 4절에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사도행전 20장 22절에도 보라 이제 나는 성령의 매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에서만도 이렇게 많이 나와요. 더 나오죠. 계시록까지 곳곳에 나오고, 사실 구약도 성령님에 대한 관점을 중심으로 읽고 연구해 보시면요, 성령님 얼마나 많이 등장하시는지 몰라요. 아무튼 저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말씀을 위주로 성령님을 인격적인 분으로 존중해 드리는 데에 용기를 얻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령님께 자꾸 말을 걸고 성령님을 계속 생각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성령님 여기 함께 계시죠? 성령님 여기 함께 계신 걸 감사드립니다. 성령님 초청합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게 이제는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그렇게 구하지 않았던 은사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은사를 사모하고 기도하는 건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은사보다 성령님과의 관계 자체를 언제나 더 중요하게 여겨야 한다는 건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인격적인 분으로 만나고 존중해 드리다 보니까 성령님의 음성도 잘 들리기 시작하고, 은사적으로 예언 사역도 하고 하나님의 음성 듣기에 대한 책을 쓰고 음성 듣기나 예언 사역 세미나도 하고 치유 사역에 대한 책을 쓰고 치유 사역이 집회나 예배 가운데 경험되고 나타나기도 합니다. 언제나 현상들이나 은사들 먼저 추구하지 않아요. 그거 있고 없고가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성령님께서 저와 함께 계시느냐 안 계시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성령님 계시고 은사가 안 나타나도 괜찮아요. 그런데 성령님 인격적으로 모르는데 은사가 나타나는 것처럼 위험천만한 일이 또 없습니다. 성령님을 인격적인 분으로 모르는데 자기가 성령 사역자라고 명함 파고 다니고 소개하고 다니는 분들 보면서 정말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너무나 성령님을 비인격적으로 자기가 조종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성령님 은사를 나눠주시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명령하고 선포하면 은사를 자기가 나눠줄 수 있는 것처럼 착각하는 분들의 사역들을 보면서 너무 속상할 때가 많습니다. 은사는 교회의 덕을 위해 하나님 사람들에게 맡겨주실 때가 있으시지만 맡겨주셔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제게 주신 여러 가지 은사가 있지만 그 은사들을 제 맘대로 사용하지 않아요. 항상 마음속으로 또 신중하게 기도하면서 성령님과 동역합니다. 성령님께 여쭤봅니다. 성령님께서 가장 예수님을 잘 드러내실 수 있는 방식이 은사를 사용하는 것이라면 제게 주신 은사 저를 통해 나타내시고 싶어 하시는 은사들을 간구하고 사용하는 것이죠. 그게 아니라면 은사가 있지만 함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성령 강림절을 기념하라, 이 주제로 마지막으로 나누고 싶은 건 그겁니다. 이 돌아오는 주일, 성령 강림 주일이 이제 해마다 기념을 하면서 다가올 때마다 기다려지고 제 마음이 자꾸 신경이 쓰여요. 어떻게 해야 성령님을 좀 더 기념해드리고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을까? 성령 강림 주일이 생일은 아닙니다. 크리스마스 예수님의 생신을 축하해드리는 그런 기념일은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을 존중해드리는 걸 참 기뻐하신다고 믿습니다. 그 사랑 가지고 언제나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시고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시는 성령님을 우리가 존중해드리는 것이 마땅하다고 믿습니다. 저는 제 나름대로 고민하고 기도하다가 어떻게 하면 성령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을까 하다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기념떡을 좀 맞춰서 성도님들과 나눠야겠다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서 이렇게 성도님들께 그걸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어떤 성도님이 먼저 선수를 치셨어요. 성령 강림절을 기념해서 제가 떡을 맞춰서 성도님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잠깐 마음이 서운하려고 하더라고요. 내가 하고 싶었는데 선수를 빼앗겼다. 내년에는 내가 꼭 하리라 하고 작년에는 제가 했어요. 근데 올해 또 선수를 뺏겼습니다. 내년에는 안 뺏기려고요. 부탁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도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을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시는 성령님이시지만 스스로 주목받지 않는 성령님이시지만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을 우리 보고 존중하라, 성령님 의지하라 계속 부탁하셨고 성경 곳곳에서도 사도들과 제자들은 성령님을 최선을 다해 존중해 드렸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성령님을 그렇게 존중해 드리는 그런 복된 삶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성령 강림절에 좀 더 성령님께 축하의 마음, 사랑의 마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해 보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 좀 말씀을 다른 때보다 조금 더 길게 나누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또 돌아오는 주일도 성령 강림절 기념하시면서 우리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성령님과 더 친밀하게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할렐루야.